하늘은 맑지만 기온이 뚝 떨어져 있습니다. 오늘도 아침 저녁에는 춥겠고 낮 동안에도 쌀쌀함이 이어지겠는데요. 외출하실 땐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강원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낮 동안 가끔 비가 내리겠는데요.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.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동해안 지역은 낮 동안 가끔 비가 내리겠는데요. 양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많진 않겠습니다. 오늘도 아침 저녁에는 춥고 낮 동안에도 쌀쌀하겠는데요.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새벽부터 아침 사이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. 또 내륙 곳곳에는 오전까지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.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일요일에는 서쪽 지역부터 비가 내리겠고 밤에는 전국으로 확대된 뒤 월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수요일에는 중부와 전라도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 목요일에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첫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오늘 아침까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겠는데요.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